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입니다. 정부가 영아유기를 막기 위해 산모의 개인정보를 비밀로 하는 보호출산제 도입을 적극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가 임신 14주까지 낙태를 허용하는 형법 개정에 맞춰 모자보건법을 고쳐 이른바 자연유산을 유도하는 먹는 낙태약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11월 13일부터 마스크 미착용에 대한 과태료 부과가 시작됐지만 그 실효성을 두고 현장의 우려가 커지자 관계당국은 일단 적발보다는 계도 활동에 초점을 맞춰 적응 기간을 두겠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최근 대중교통을 통한 코로나 감염 사례가 잇따르자 버스와 지하철의 방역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방역당국은 대중교통 이용 시 개인 방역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육아포커스 이지원입니다. 최근 들어 코로나의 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일일 확진자 발생이 수백 명을 넘어가고 겨울에 접어드는 계절적 요인으로 인해 그 기세가 쉽사리 진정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치료제가 없는 현재의 상황에선 개인 방역을 철저히 하는 것이 최선일 겁니다. 마스크 착용과 개인 위생관리, 사회적 거리두기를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소규모 집단 감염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연말 모임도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루빨리 코로나의 공포에서 벗어나길 바라며 육아포커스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베이비박스 앞에 버려진 신생아가 사망하는 등 미혼모 문제가 다시 떠오르고 있는데요. 정부가 영아유기를 막기 위해 산모의 개인정보를 비밀로 하는 보호출산제 도입을 적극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2일 밤 갓난아기를 베이비박스 앞에 두고 가 숨지게 한 20대 친모 A씨.
베이비박스에 안 넣고 옆에 두신 이유가 뭐죠? 저 유기하신 이유 말씀해 주시겠어요?
A씨는 검거 당시 아기 사망 사실을 몰랐고 당초 출산 사실도 숨기고 싶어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달 중고거래 앱에는 한 미혼모가 아기를 20만 원에 입양시키겠다는 글을 올려 논란이 됐습니다. 불미스런 사건이 잇따르자 정부는 산모의 개인정보를 비밀로 하는 이른바 보호출산제를 적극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미혼모라는 꼬리표가 남지 않도록 아기 출생 등록을 가명으로 할 수 있게 당초 출생신고가 필수인 입양 제도에 대한 부담을 줄이겠다는 취지입니다.
또 청소년 산모에 대해서는 임신과 출산 의료비 지원 대상을 만 18세 이하에서 19세 이하로 확대하고 미혼모 거점 기관을 통한 초기 지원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19로 양육 부담도 대폭 늘어난 만큼 한부모 가족의 아이 돌봄 서비스 정부 지원 비율을 늘리는 방안도 추진합니다. 아울러 주거 지원을 위해 복지시설 입소 기간을 연장하고 입소 가능 소득 기준을 낮출 계획입니다. 한편 2010년부터 지난해까지 영아 유기는 모두 1,270여 건으로 매년 100명이 넘는 아기들이 버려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낙태는 임신 중절 수술로만 가능한데요. 정부가 임신 14주까지 낙태를 허용하는 형법 개정에 맞춰 모자보건법을 고쳐 이른바 자연유산을 유도하는 먹는 낙태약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의사 신념에 따라 낙태를 거부할 수도 있게 됩니다. 지난해 4월 헌법재판소는 임신 초기 낙태까지 일률적으로 처벌하는 것은 여성의 자기 결정권을 침해한다며 해당 형법 조항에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형법 제269조 제1항, 제270조 제1항 중 의사에 관한 부분은 모두 헌법에 합치되지 아니한다.
그러면서 올해 연말까지 법을 고치도록 했는데 정부가 형법 개정안과 함께 마련한 인공임신 중절 관련 모자보건법 개정안이 국무회의에서 의결됐습니다. 두드러진 부분은 그간 의사의 임신 중절 수술만으로 가능했던 낙태를 약물로도 할 수 있게 한 겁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현재 금지된 먹는 낙태약의 처방 유통을 허용할 방침입니다. 의사에게는 인공임신 중절 관련 설명 의무를 부과하고 환자로부터 자기 결정에 따라 낙태한다는 사실을 서면으로 동의받도록 했습니다. 만약 임신 여성이 의사 표시를 할 수 없거나 만 19세 미만이면 해당 여성과 그 법정 대리인에게 설명하고 서면 동의를 받아 시술할 수 있습니다. 의사들은 이 같은 의무를 지는 대신 응급 환자가 아니면 신념에 따라 인공임신 중절 진료를 거부할 수 있게 됩니다. 한편 정부는 보건소에 종합상담기관을 설치해 위기 상황에 놓인 임산부들이 신속한 초기 대응을 할 수 있도록 긴급 전화와 온라인 상담 등을 제공하게 됩니다. 이번 개정안은 국회의 의결을 거쳐 내년에 시행됩니다. 8촌 이내의 혈족 사이에서는 혼인하지 못한다. 현행 민법 제809조는 근친혼을 금지하고 외국 사례와 단순 비교는 어렵다고 반박했습니다. 특히 법무부 측 참고인으로 나온 서종희 교수는 근친혼 금지의 범위는 공동체의 구성원이 판단할 문제라고 설명하며 해당 조항 입법 당시 유전학적 목적은 고려되지 않았다고 부연했습니다. 반면 청구인 측 참고인으로 나온 현수혜 교수는 근친혼은 최소한의 한도에서 금지돼야 한다며 개인의 자유를 과도하게 제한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헌재는 이번 공개 변론에서 나온 논의를 바탕으로 재판관 전체 회의를 거쳐 최종 결론을 내릴 방침입니다. 마스크 미착용 단속, 한 달간의 계도 기간을 거치긴 했지만 실효성 등을 놓고 우려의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관계당국은 일단 적발보다는 홍보나 계도 활동에 초점을 맞춰 일종의 적응 기간을 두겠다는 방침입니다.
이번 마스크 착용 의무화에 대해 정부는 국민 건강을 지키기 위한 조치라고 강조합니다.
모든 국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마스크 착용을 보다 강력히 독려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단속에 따른 과태료 부과 방침을 두고는 현장에선 온도차가 드러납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강제하는 것이 적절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과태료를 부과하면서까지 부담을 줘야 하느냐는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마스크 착용 의무화 시설에 적용되는 일부 조치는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전부 황당해하고 일단은 그 노래를 마스크를 쓰고 부르는 거는 전혀 할 수가 없고요. 장사뿐만 아니라 영업을 하지 못하라는 얘기랑 똑같이 들려오는 겁니다.
공무원의 현장 단속이 원칙이지만 마스크 미착용자를 일일이 적발하는 게 현실적으로 한계가 있는 만큼 현장에선 다툼의 여지도 있습니다.
솔직히 모든 사람과 모든 장소 대상으로 단속하기에는 좀 행정력도 한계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계도 중심으로 나가는.
그래서 서울시의 경우 2주 동안 자치구마다 마스크 민원 처리 대응팀을 운영했습니다. 즉각 처벌하기보다는 지도에 중점을 두겠다는 취지입니다. 올바른 마스크 착용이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는 사회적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한 취지라고는 하지만 현장에서의 혼란은 당분간 불가피해 보입니다.
최근 기사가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은 서울 272번 시내버스 차고지. 방역 담당 직원이 수시로 버스에 오르내립니다. 아직까지 상당수의 이 업체 버스기사는 자가격리 중으로 부랴부랴 방역 인력부터 늘렸습니다. 인근 다른 버스 업체도 비상입니다. 자체 방역을 강화한 것은 물론 10여 명의 직원을 보내 방역 지원에 나섰습니다.
인근 회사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도 예외가 될 수 없다는 상황을 인식하고 선제적으로 방역과 소독을 한층 강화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에스컬레이터와 개찰구 등 지하철역 곳곳에서도 방역 작업이 쉴 새 없이 이루어집니다. 서울 강남구 역삼역 관련 확진자가 늘고 있어 이곳 역시 긴장의 연속입니다.
에스컬레이터 자동 소독기 설치했음에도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현장 인력에 더욱 소독 작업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시민들은 여전히 불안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아무래도 아침이나 저녁 때 이제 출근 시간이나 퇴근 시간 때 이제 사람이 붐비다 보니까 마스크를 써도 거리두기가 힘들지 않을까 해서 네, 불안은 많이 크죠.
상황이 이렇자 대중교통 대신 직접 운전대를 잡는 시민도 부쩍 늘었습니다.
불안해서 자가용으로 많이 이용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음식점이나 대중교통을 웬만하면 이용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마스크 쓰기와 혼잡 시간대 피하기 등 대중교통 관련 코로나 감염을 막기 위한 시민 스스로의 노력도 필요해 보입니다.
온라인 한 오픈마켓 게시판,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도록 해놓은 중고거래장인데 식욕 억제제 같은 전문의약품도 올라와 있습니다. 과다 복용 시 환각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데 버젓이 개인 간 거래가 되고 있는 겁니다. 담배나 술 같은 물건들도 돈만 주면 거래가 가능하고 미성년자를 규제하는 장치는 없습니다. 최근 비대면 활동이 늘면서 이런 온라인상 오픈마켓이 활성화하고 있는데 불법 거래 창구로 악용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한 오픈마켓에서 20대 미혼모가 36주 된 아이를 20만 원에 입양한다는 거래글이 올라오는가 하면 10대가 장애인을 판다는 사진과 글을 올려 경찰 수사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경찰도 불법 행위 관련 모니터링 강화 등 대응에 나서고 있지만 사후 수사와 처벌 수준이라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 전문가들은 오픈마켓 형태의 플랫폼이 증가하고 있는 만큼 개인 처벌 외에도 플랫폼 제공자에게도 책임을 부여할 필요가 있다고 말합니다.
오픈마켓 시장이 급성장한 현 시점에서 단순히 중개자로서 모니터링과 같은 소극적 역할에 그치지 않고 피해 발생 시 책임을 물어 불법적 거래를 사전에 보다 적극적으로 차단하게 하는 것이 입법적으로 필요해 보입니다.
현재 전자상거래법에는 오픈마켓 불법 거래 관련 규정이 없어 법 개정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최근 택배 노동자들이 과로로 숨졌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계속되자 정부가 급히 대책을 내놨습니다. 밤 10시가 넘으면 업무용 앱을 차단해 심야 배송을 제한하고 기사들의 주 5일 근무도 유도하겠다는 건데요. 현장에서 잘 적용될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반응입니다. 택배기사들의 과로를 막기 위해 정부가 서둘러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주 5일 근무가 가능하도록 토요일 휴무제를 유도하고 밤 10시 이후에는 아예 업무용 앱을 차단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주간 택배기사의 22시 이후 심야 배송에 대해서는 앱 차단 등을 통하여 제한하도록 권고하여 적정 작업 시간이 유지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책에는 택배기사의 일일 최대 작업 시간을 정하고 작업이 밀려 지연 배송이 생기더라도 불이익 조치를 하지 못하게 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최근 논란이 된 택배 분류 작업과 관련해서는 노사 의견 수렴을 통해 표준 계약서에 반영하도록 했습니다. 관행적으로 이루어져 온 산재보험 적용 제외 신청서 대리 제출은 금지되고 이를 어긴 사업주에 대한 처벌 규정이 신설됩니다. 택배 노조는 반기면서도 권고나 유도 수준에 불과한 것에 대해선 우려를 표했습니다.
정부 발표가 이 장시간 노동을 해소하기 위한 방안, 택배요금을 현실화할 수 있는 방안, 산업 안전과 관련한 예방과 대책 이런 면에서 진일보한 이 방향성을 담고 있어서 안 지키면 어떡할 거냐, 아무 대책 없습니다. 사실 이런 권고나 유도하는 방안은 택배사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에요.
현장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회사 측에서 그 분류 인원 투입을 할 때 그 비용면을 어떻게 이제 처리할 것인가가 가장 문제인 것 같아요. 저희들 입장에서는 일단 배송 기사들한테 분류 인원을 더 투입하니까 너희들도 이거에 대한 부담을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해버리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이번 대책 대부분은 노사 합의가 전제돼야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노사의 기싸움은 앞으로 더욱 팽팽해질 전망입니다. 최근 수도권과 대도시를 중심으로 집값이 다시 들썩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전세난에 지친 세입자들이 수도권 중저가 아파트 매수에 적극 나서고 있고 부산 등 지방 비규제 지역에는 투자 수요가 몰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정부는 규제 지역 추가 지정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서울을 오가기 쉬운 지하철 김포골드선 주변의 한 아파트입니다. 두 달 전 전용 면적 84제곱미터가 5억 9천만 원에 거래됐는데 지금은 호가가 7억 원에 달합니다.
서울에서 와요. 밀려오는 것 같아요. 전세를 구하러 왔다가 그 돈으로 일단 대출 여기는 70%까지 되잖아요. 그러면 대출 받아서 자기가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집을 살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서울과 맞닿은 유일한 비규제 지역인 김포시의 아파트값은 통계상으로도 2주 만에 4% 가깝게 폭등했습니다. 이처럼 실수요자가 서울 외곽으로 몰리며 올해 서울 사람이 사들인 경기도 아파트는 15년 만에 가장 많은 3만 3천 가구. 자연스레 집값 상승으로 이어졌는데 비슷한 현상은 지방에서도 특히 비규제 지역을 중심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중 최근 갭 투자자까지 늘어난 부산은 이번 주 아파트값이 0.56% 올라 한국감정원 통계 작성 이후 최고 상승을 기록할 정도입니다. 상황이 이렇자 정부도 규제 지역 추가 지정을 검토 중입니다.
규제 지역을 피해서 규제가 없는 지역으로 투기를 하는 다주택 매집하는 분들이 최근에 쏠림 현상이 나타나서 지방에서 과도한 집값 상승이 일어나는 지역들이 있어서 저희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대책 마련을 골몰하는 사이 이번 주에도 전국 아파트 전셋값은 오름폭을 더 키우며 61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열대과일인 패션프루트를 재배하는 경기도 평택의 한 농장입니다. 최근 겨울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난방비 부담이 줄어 재배가 한층 수월해졌습니다. 충분히 익혀 수확하기 때문에 수입산에 비해 당도가 높고 신선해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샐러드 바라든지 뷔페 이런 데 가면 냉동으로 해서 나와요. 그래서 거기서 접해보셨던 분들이 주로 찾으시고요.
온실 안엔 감귤이 누렇게 익어 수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4년 전 제주도에서 가져온 황금향이란 감귤인데 신맛이 덜하고 당도가 높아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인기입니다. 지난해 9톤을 첫 수확해 한 달 만에 완판했고 올해도 벌써부터 주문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포도를 한 30년 졌는데 과잉 생산된 바람에 제주에 가서 황금향 나무를 사다가 심었더니 월등히 포도보다 좀 낫습니다.
이처럼 아열대 작물이 중부지방에서도 재배되면서 새로운 소득 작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 현상이 계속 지속이 되면서 제주도 이외의 남부 지역이라든지 중북부 지역까지 아열대 작물이 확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농촌진흥청은 재배 환경 변화와 소비 증가로 3년 뒤에는 국내 아열대 작물 재배 면적 1,000헥타르로 현재보다 3배 이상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번 순서는 아이가 희망이다 코너입니다. 유대인 자녀 교육에 답이 있다는 책을 쓴 유경선 작가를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보겠는데요. 유대인의 자녀 교육법이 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지 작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애를 키워보니까 주변의 분들이 모두 그 사교육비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큼에도 불구하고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 사교육이 투자하는 비용 대비했을 때 가성비가 너무 낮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한편 그렇다면 어느 나라의 교육이 그럼 가성비가 높으냐 했을 때 제가 보기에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민족이고 또 IT 혁신을 이끄는 창업자들을 배출하고 또 뿐만 아니라 노벨상을 매년 꾸준히 만들어내는 유대인 교육을 한번 살펴보게 됐습니다. 유대인 자녀 교육은 저는 세 가지 특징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 독서와 토론, 하브루타 교육 방식이고요. 두 번째는 조기 독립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는 경제교육과 노동교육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창의교육인데 후츠파 정신이라는 유대인 특유의 그런 정신이 반영된 것이라고 저는 봤습니다. 그 유대인 교육법은 연령대마다 조금 다르게 되어 있는데요. 가장 첫 번째 교육은 그 bedtime story라고 해가지고 만 2세가 되면은 아이한테 스토리를 읽어주는 거예요. 딱 한 20분 정도. 어머니든 아버지든. 그래서 이야기책을 통해 가지고 언어와 어휘력, 그 다음에 상상력을 키워주는 그런 게 있고요. 5세가 되면은 집안일에 참여를 시켜서 노동에 대한 개념, 그 다음에 본인들도 그 가족의 구성원으로서 뭔가 활동을 할 수 있다라는 자부심을 길러주게 됩니다. 초등학교가 되면은 단순히 집안일을 참여하는 게 아니라 용돈의 개념이 도입이 되고요. 일정한 인센티브를 주면서 집안일과 그 이상을 할 수 있게끔 경제교육이 자연스럽게 오게 되고요. 그리고 만 13세가 되면 비로소 성인식을 통해서 정신적으로, 종교적으로 독립된 그런 성인이 되고 있습니다. 딸아이가 2학년 때 어느 날 학교 다녀서 저한테 물었어요. 왜 자신은 학원에 안 가냐고 저한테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딸아이한테 반문을 했죠. 너는 친구가 필요해서 학원에 가니 아니면 공부를 위해서 학원에 가니 했더니 딸아이가 대답을 명확히 하진 못했어요. 다만 친구들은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딸아이한테 친구를 사귀러 학원에 가는 거는 적절하지 않고 또 공부를 하기 위해서 가야 된다면 공부는 집에서 스스로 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엄마는 학원에 가는 걸 다시 생각해 보기 바란다라고 했고, 그리고 다행히 초등학교 한 5, 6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그 반 아이들한테 우리 반에 학원에 안 가도 자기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다라는 얘기를 공개적으로 하신 적이 있는데, 그게 딸아이한테는 아, 내가 남과 다르지만 내 스스로 할 수 있다라는 자부심으로 좀 작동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중고등학교 이후에는 그런 공부하는 습관이, 스스로 하는 습관이 있었기 때문에 중고등학교까지도 스스로 공부를 하지 않았나, 학원의 도움을 받지 않고. 아들은 좀 다른 게 책을 멀리하는 아들이었어요. 근데 이 아들이 이제 초등학교 때 어느 날 담임 선생님이 운동을 해보라고 한 거예요. 왜냐하면 아들의 평균 키가 보통 아이보다 한 30cm 더 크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하라고 해서 이 아이가 육상을 하기 시작했어요. 육상을 하기 시작했고 결국은 소년체전에 나가서 서울시 대표로 소년체전에 나가서 서울체중에 합격을 하고 지금은 농구팀에서 농구 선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스스로 살아가는 힘을 만들어주는 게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럼 스스로 살아가는 힘을 만들어주는 게 그게 이제 생각하는 힘하고 그다음에 경제적으로 자립하는 힘인데, 그러니까 유대인은 그런 측면에서 생각하는 힘과 경제적인 자립의 측면에서 굉장히 탁월한 그런 방법들과 지혜들이 있기 때문에 유대인의 지혜를 실천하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단 하나라도. 예. 그게 독서지혜든 경제지혜든 창의지혜든지 간에 지혜를 실천하는 거. 그리고 유대인은 굉장히 습관을 중요시 여겨요. 자기 습관으로 만들어내는 거. 그냥 유희적으로 그 정보와 지혜를 유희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기 몸에 붙을 때까지 실천하는 거. 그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실천 지혜가 아닌가 싶습니다.
유대인 경전 탈무드에 이런 일화가 있다고 합니다. 제자가 랍비에게 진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더니 그 랍비가 말하길 진리는 길가의 작은 돌멩이처럼 흔하다. 누구나 진리를 쉽게 얻을 수 있다. 다만 돌멩이를 줍기 위해서는 허리를 굽혀야 하지만 사람들은 허리를 굽힐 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실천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말해주는 일화가 아닌가 합니다. 육아포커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